안녕하세요. 꽃미남 송박사입니다. 오늘은 잡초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전원생활 정말 행복하죠. 어, 이 다 좋은데 정원에 이제 풀 뽑는 게 한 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아무리 뽑아도 뽑아도 나오고 정말 골치 아픈 존재죠. 특히 여름철에는 이제 자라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정말 무서워합니다. 어, 또 뽑아도 어, 손으로 잡아다니면 잘 안 뽑히고 자주 끊겨버려서 오히려 더 많이 발생하는 요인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실제 잡초가 뭘까요? 어, 사실 잡초도 원래 잡초라는 풀은 없죠. 어, 어쩌다 보니까 이제 원하지 않는 식물들이 잡초라 이렇게 불려지는데 다들 나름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개망초, 뭐 종지나물, 뭐 이런 식으로. 어쩌다 이제 정원에 나와서 이제 사실 이제 푸대접을 받고 있는 것들이죠. 예, 특히 요즘 같으면 이제 제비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잡초랑 어, 완전히 잡초를 뽑을 수는 없습니다. 아, 자연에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실제 이제 나랑 공생하는 방법을 찾는 게 좋은 방법이죠. 이 잡초의 좋은 점도 많죠. 이렇게 건조를 막아주고 또 볼거리를 주고, 반면에 이제 미운 점도 여러 가지 있어서 보기가 싫거나 또는 꽃들과 양분을 경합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예, 이제 뽑아내게 되죠. 이런 경우에도 지금 이제 꽃잔디와 할미꽃 사이에 이제 살갈퀴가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뽑아주는 게 예, 좋겠죠. 예, 또 이렇게 잔디밭에 이제 크로바가 있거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잡초를 좀 알아야 되겠죠. 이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니까 우선 자기 집에 많이 나는 잡초의 종류를 좀 알고 실제 이제 잡초들이 이제 살아가는 방법도 어, 조금씩 공부해 두면 예, 실제 이제 잡초 관리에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왼쪽은 이제 흰민들레 저희 마을에 많이 나는데 오른쪽은 이제 뭐 서양 민들레죠. 예, 실제 잡초에 대해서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예, 농진청에서 이제 농사로라고 예, 발간을 했는데 예, 정말 한 우리 집에 많이 나는 거 한 열 가지 정도만 알고 있으면 잡초 관리의 끝입니다. 그, 그리고 이제 나만의 기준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선택 일은 보이는 걸 완전히 다 뽑아버릴 건지, 예, 잡초라는 것은. 두 번째는 이제 꽃과 나무를 해치지 않는 정도에서 잡초가 될 건지, 아니면 이제 슬슬 좀 저독성인 제초제도 좀 쓸 건지, 이 세 가지 기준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제 자기만의 이제 이 잡초 관리 기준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냥 이제 풀이 있을 때, 에, 아무래도 이제 미관상 해치기도 하고, 어, 이런 경우는 이제 뽑아주는 게 훨씬 낫죠. 뽑고 나니까. 어, 예, 여기도 위에 지금 이제 백양꽃 상사화 일종이죠. 밑에 이제 서양민들레가 잡초인데, 예, 보기 좋죠. 위에 이제 꽃이 없는 기간이니까. 또 이제 이것도 이제 좀쓴박이라고 하는 잡초인데, 예, 굉장히 번식도 잘 되고, 근데 이제 꽃이 없을 때 이렇게 노랗게 거의 우리 그 꽃처럼 이렇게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왼쪽에 이제 우리가 냉이 또는 좀쓴박이, 어, 이거는 이제 그 뭐 미국 제비꽃이라고 하는 종지나물인데 이것도 굉장히 번식이 강하죠. 근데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것도 이제 양지꽃이에요. 뭐 잡초라고 볼 수도 있는데, 예, 노란 꽃들이 방석처럼 아주 아름답습니다. 제비꽃도 뭐 예쁘죠. 이거는 이제 허브 차이브 밭에 이제 봄맞이가, 아, 한참 지금 봄맞이 꽃이 피어 있네요. 근데 아예 잡초를 제압해버리는 식물들 이용하는 것도 방법 좋아요. 이건 이제 그 데이지 중에 샤스타 데이지라고 엄청 번식력이 강해서, 어, 쉽게 이제 잡초를 제압하는 이제 그런 특성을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이제 꽃들이고 왼쪽은 지금 이제 양지꽃들이 쭉쭉 퍼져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어요. 아니면 얘는 이제 그 이 creeping thyme이라고 그래가지고 허브로 이제 주로 백리향 이제 원예종인데 이것도 한번 딱 덮어버리면 잡초가 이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우수한 이게 잡초 피합 식물로도 어, 이 꽃 자체에서 향기도 좋지만 우수한 소재입니다. 그 예쁜 새댁이 그 이 정원을 관리를 하고 있네요. 지금 풀 뽑는 것 같아서 어, 몇 가지 여- 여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지금 뭐 어디 풀 뽑고 계시나요?
예, 오늘 정원에 살갈퀴가 너무 많이 나와서 애들은 좀 제거해야 돼서 뽑고 있어요.
예, 예. 정원에서 가장 힘든 일이 뭐예요?
어, 아무래도 잡초 관리가 손이 제일 많이 가죠.
예. 그럼 어떻게 해요? 일일이 다 뽑아요?
어, 뽑는 것도 있는데, 어, 이런 살갈퀴 같은 애들은 정원을 너무 많이 해치니까 뽑거든요.
예,
그런데 나머지 애들은 그냥 뽑지 않고 놔둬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더라고요.
예. 어, 그렇죠. 비어 있을 때 걔가 또 이렇게 볼거리를 제공하기도 하고.
네, 네, 네.
어, 그렇군요.
그래서 적당하게 그런 것, 이런 것만 뽑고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풀이랑 좀 친구하면서 너무 심하면 좀 잘라주고, 뭐, 뭐 뽑아주고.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아, 전원 생활이 행복하신가요?
그럼요. 꽃과 함께하는 생활이 너무 행복하죠.
예, 예. 얼굴에 행복이 묻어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마무리하죠. 에, 그 전원의 의미에는 이제 늘 푸른 자연, 이 자연 속에는 이제 풀들도 있죠. 그래서 이제 잡초도 이제 친한 친구 중에 하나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풀 뽑기, 이 전원 생활의 큰 즐거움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 꽃미남 송정섭이었습니다.